내일은 이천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일입니다. 오늘 우리 지역에서도 예비소집이 있었는데요. 수험생들 긴장한 모습이 역력했습니다. 엄지원 기자입니다.
대입수능 예비 소집이 오늘 경북 지역 각 고등학교에서도 열렸습니다. 사뭇 긴장된 표정의 수험생들은 시험 유의사항을 꼼꼼하게 숙지한 뒤 수험표를 나눠받고 응시할 시험장을 확인했습니다.
삼 년 동안 공부한 게 내일 끝나니까 좀 떨리긴 하죠. 네, 뭐 어제까지는 실감이 별로 안 나는데 예비소집을 하고 사람들 모이니까 좀 실감 나는 것 같아요.
경북 지역의 수능 수험생은 총 이만 오천팔백삼십삼 명, 총 칠십사 개 시험장에서 수능 시험이 치러집니다. 수험생들은 답안지 작성 시 컴퓨터용 사인펜만을 사용해야 하고 답을 두 개 이상 또는 불완전하게 표기할 경우 오류로 판독돼 영 점 처리됩니다.
마킹 같은 경우는 이미지 스캐닝을 하기 때문에 예비 마킹을 했을 경우에는 반드시 수정 테이프로 깨끗하게 지워야.
휴대전화는 물론 스마트워치 등 스마트 기기의 고사장 반입은 전면 금지되는데 반입금지 품목을 미처 두고 오지 못했다면 일 교시 시작 전 감독관에게 제출해야 부정행위로 인한 시험 무효 처리를 피할 수 있습니다. 수험생들은 내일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시험실에 입실해야 하고 시험장 전방 이백 미터부터 차량 출입이 통제돼 수험생들은 이 지점부터 차에서 내려 시험장까지 걸어가야 합니다. 또 지각이 우려되거나 수험표와 신분증을 갖고 오지 않은 수험생은 일일이와 일일구에 긴급 이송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엄지원입니다.